자, 그전때 여기 온수를 전기 온수기를 달아놨어요. 그래서 여기서 간단하게 샤워도 하고 그랬었는데 이제 날씨가 춥다 보니까 방 내부에 있는 화장실에서 샤워를 해야 돼요. 그런데 그곳은 뜨거운 물이 나오게 하려면 한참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간단하게 이곳에서 배관을 빼서 이쪽 화장실에 하나 더 만들어서 바로 물을 쓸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지금 배관을 이 밑으로 해서 온수, 냉수 싹 뺄 거예요. 요래서 뺄 건데 여기 구멍을 뚫어야 돼요. 그냥 이쪽으로 구멍을 두 개를 조그맣게 뚫을게요. 배관 두 개만 들어갈 수 있게 그래 뚫어서 요리 선을 연결할게요. 자, 보시면은 아까 저쪽에서 이래서 이쪽으로 빼서 이쪽 구멍을 뚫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두 줄이 들어와서 여기에다가 바로 샤워기 하나 설치하겠습니다. 이곳에 구멍을 뚫어야 되거든요. 만약에 이쪽을 뚫게 되면은 기역자로 와서 또 여기서 기역자, 기역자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여기에서 뚫어 갖고 저쪽 한 군데 기역자하고 바로 올 수 있게 이렇게 할게요. 자, 먼저 이 얇은 걸로 뚫고 그다음에 두꺼운 걸로 또 그렇게 할게요. 자, 이거 두 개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조금만 더 뚫으면 될 것 같아요. 두 개가 들어가야지 온수 냉수가 나와요.
그냥 코어가 없어서 이걸로 좀 하거든요. 조금 두 개 선이 이렇게 되거든요. 이제 이렇게 두 개 빼갖고 이쪽으로 만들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실리콘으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저기 배관 작업을 할게요. 일단은 물을 잠그고 여기서 온수가 나가고 여기서 냉수가 나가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T자를 좀 연결해야 될 것 같은데, 자, 보시면은 여기가 그때 세탁기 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한번 풀어 갖고 T자로 할 수 있는 건가 한번 보고 그렇게 할게요. 굳이 여러 군데 자른 것보다 여기 한 개 더 나을 것 같아서요. 자, 이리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T자를 하나 써버리면은 어떨까 싶어서 한번 해보려고요. 자, 이런 식으로요. 그럼 바로 뺄 수가 있거든요. 여기는 어차피 T자를 써야 되고요. 지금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L자가 돼 있어 갖고, 그래서 이걸 풀고 T자로 이런 식으로 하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자, 이렇게 됐고요. 일단은 또 한번 선을 빼 볼게요. 자, 이렇게 할 겁니다. 슬립지를 넣고, 어디든지 가면 이 슬립지가 들어갑니다. 이 슬립지. 그래서 여기 넣고 또 여기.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자, 여기서도요 각을 맞춰서 이 정도.
그리고 여기서도 슬립지 꼭 넣어줘야 됩니다. 넣어주고, 다음 엘보. 그래서 안으로 이렇게 넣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이렇게 되고, 또 온수도 이렇게 들어갈 거니까 온수 거 지금 할게요. 온수 것도 할게요. 자, 아까 방금 그 T 했고, 여기는 온수는 여기서 자를 거예요. 자, 여기도 T자거든요. T자를 이렇게 꺾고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똑같이 여기도 슬립지를 넣어줘야 되니까 슬립지를 끼고 위에도 끼우고, 사람이 좀 자, 이렇게 됐고요. 다음, 자, 여기도 슬립지를 넣어서 자, 이렇게 해서 하면은 여기는 이제 다 끝난 거예요. 이따가 정리만 하면 되는데, 물이 샌가 안 샌가 이따 보기 위해서 우선 다 해놓고 할게요. 자, 여기도 똑같이 슬립지 꽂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이게 온수입니다. 온수. 표시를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표시해 놓은 게 이따가 조금 헷갈리니까 이래 놓으면 온수인지를 알게 이렇게 해 놓을게요. 그 다음에 이제 속으로 들어갈 것이 이 두 개거든요. 두 개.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서 또 슬립지를 넣고 또 슬립지 넣었거든요. 이건 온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좀 이 정도 여유 있게 좀 놓을게요. 그래야지 보온재 할 때 좀 쉬우니까요. 자, 이제 안에 들어가서 설치할게요. 이것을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안 건들고 여기쯤 이쯤 하면 되고, 두 개씩 해줘야 되네. 힘을 받아야 되니까요.
자, 고정을 좀 튼튼하게 해줘야지 혹시라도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요. 튼튼합니다. 튼튼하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거 이쪽이 온수거든요. 왼쪽이 항시. 그래서 온수가 이겁니다. 이거기 때문에 L자를 쪄서 이런 식으로 할게요. 이렇게. 그러면은 슬립 지나고 격자 이렇게 해서 여기 연결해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또 이쪽도 슬립지를 넣어서 됐고, 이렇게 할 거니까 또 이 정도 연결하면 될 것 같아요. 끼우고, 자, 이러면 온수 쪽은 다 됐고요. 또 냉수 쪽도 이것을 자, 이런 식으로 됐고요. 이제 여기만 일단 고정을 좀 하나 시킬게요. 그래야지 안 움직이니까. 안에는 보온재 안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이것도 이렇게 테프론으로 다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물이 안 새요. 자, 이게 왜 그러냐면요, 저희 집은 좀 집이 크다 보니까 온수가 물 나오는데 한참 걸려요. 물론 저기 스위치에 온수를 올리고 또 이거 하고 한참 한 20, 30분은 물을 틀어놔야지 따신 물이 나오기 때문에 어머님이 그걸 귀찮아 하세요. 그래서 이것은 전기 순간 온수기니까 바로 나올 수 있게. 근데 지금 밖에가 있었거든요. 근데 밖에서는 이제 봄, 가을 이럴 때 아니면 여름 같을 때 간단히 식을 수 있을 때 하는 거고, 이제 샤워하거나 겨울에 할 때는 이 안에 들어와서 샤워하셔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안쪽으로 연결을 해 놨습니다.
그다음 냉수도 이렇게 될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하면 되니까 맞추려고 한 거고, 이 고무 가스켓 이거 꼭 넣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물이 100% 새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고무 바킹 꼭 넣어줘야 됩니다. 여기는 테프론으로 했고 여기는 고무 바킹 꼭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자, 이런 식으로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됐어요. 튼튼합니다. 튼튼하고 여기는 이따가 실리콘으로 다 마무리 할 거예요. 먼저 폼을 쏘고 그런 다음에 실리콘으로 마무리 해야 됩니다. 샤워기도 여기도 고무 바킹 꼭 넣어야 되고요. 또한 이쪽도 고무 바킹 꼭 넣어줘야 됩니다. 샤워기. 그냥 이렇게 하나만 할게요. 뭐 큰 힘 받은 거 아니니까 그냥 이런 식으로 할게요. 이러면 이제 어머님이 여기서 샤워를 할 수 있게 됐고, 이제 물을 한번 틀어보고 새지 않으면 이제 마무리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물을 한번 틀어 볼게요. 물이 이제 안 새야 됩니다.
일단 새지는 않네요. 새지는 않으니까 저 안쪽 가서 또 보고. 자, 여기도 새지 않고요. 일단 한번 틀어볼게요. 냉수. 냉수고요. 냉수. 온수를 한번 볼게요. 네, 나옵니다. 온수 나오고 냉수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돼갖고 다 됐거든요. 여기는 샤워 전용으로 할 수 있게 하고, 그러면 이제 수돗물 쓸 수 있게. 저기는 지금 폼을 쏘아놨거든요. 일단 칼로 하고 실리콘으로 마무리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다 된 것 같아요. 이제 밖에 와서 열선하고 보온재만 하면은 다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속에 열선 넣고 보온재 하고 이렇게 테이프로 다 발랐는데, 테이프가 까지 밖에 없어서 여기는 그냥 노란 게 있길래 그냥 노란 걸로 마무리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온수기 여기서도 사용할 수 있게 하고, 내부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했습니다.